자, 유월의 첫 거래일. 우리 시장보다 구, 미장이 더 먼저 문을 열었어요.
그죠. 사실 이틀 연속 하루라도 좀 반등을 할 줄 알았는데 이틀 연속으로 뭐 강한 하락은 아니지만은 뭐 전날에는 뭐 약보합에 했고 사실 어제 같은 경우는 장 시작 때는 나스닥을 일 점 오 퍼센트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오, 내일 다행히 우리나라 국장에는 영향을 어, 좀 긍정적으로 주겠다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 어제 제이피모건 대표가 말 한마디가 딱 그때 장 시작할 때 말씀을 하셨어요.
음. 막, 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그리고 최근에 보스틱 총재가 구월 달에는 금리 인상 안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음.
거기에 대해서도 어림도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또 <laughs> 네, 허리케인 얘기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뭐 허리케인 얘기까지 했더라고요.
경기 둔화에 대한 이 말 한마디가 그만큼 시장에 민감하게 좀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보스틱 총재 같은 경우도 구월 달 금리 인상에 대한 동결을 얘기했던 부분인데 말을 살짝 바꿨어요.
음. 보스틱 총재는 원래 강성인가요?
아니면 약간 조금 이제 비둘기파 쪽인데 그래도 유일하게 구월에 인상은 그나마 우리는 한 번은 중단을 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연준에 대한 어 조금 경계감 때문인지 어 말이 좀 이쪽으로 간다는 식으로 얘기가 전달돼 가지고 약간 다시 한번 말을 살짝 바꿨습니다.
어. 네. 음.
그러면서 좀 전체적으로 시장이 계속 어제 하락세로 유지하는 등 조금 시장에 좀 반응을 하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
음. 그러니까 전강 후약의 시장이었는데 거기에 있어서는 월가의 어, 분위기 그리고 어, 연준 총재들의 발언이 좀 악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보니까 갑자기 경기 둔화가 다시 부각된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아이에스엠 이제 제조업 예, 지수도 발표가 났고 뭐 채용 공고도 전월 대비 감소했다.
네, 제조.
뭐 어떤 영향이 가장 크다고 보세요?
음. 사실 최근에 고용 지표는 워낙 계속 좋았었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조금 둔화됐다고 해도 큰 문제는 아닌데 그것도 제이피모건 대표가 이제 시작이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발언도 같이 나왔었고 어, 실제적으로는 어제 또 바이든 대통령과 옐런 재무장관과 또 파월 의장까지 세 명이 회담을 했었는데
음. 삼십일 일이었죠. 어제가 아니라 현지 시간.
네, 네, 삼십일 일 날, 네, 얘기를 했던 게 사실 옐런 재무장관이 인플레에 대해서 자기가 잘못 판단한 것 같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도 일시적이라는 표현 자체를 쓰지 말라는 식으로 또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 아, 일시적인 게 아니다.
인플레가 일시적인 게 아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은 각자에 대한 책임을 <laughs> 전가시키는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실망감도 같이 덩달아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제임스 불러드 총재도 사실 뭐 워낙 강, 강성이긴 하지만은 시장 자체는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됐고 금리 같은 경우는 계속 인상을 해야 된다는 기조는 맞습니다.
네네네. 음.
맞습니다만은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이미 시장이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는 식으로 어제 조금 많은 수-, 어, 얘기 발언들이 나왔는데 또 조만간 또 블랙아웃 시기가 있다 보니까 아마 시장은 계속 여기에 조금 집중을 할 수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리고 또 오면서 생각한 게요. 금리 인상도 인상이지만 이제 큐티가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아, 맞죠. 음.
양적 긴축이 시작됐을 때 이천십팔 년이었죠.
음, 네.
그때도 시장이 조금 여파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비하면은 오히려 좀 선방을 한 게 아닌가.
음. 그렇죠. 사실, 음.
물론 하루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기엔 시기상조일 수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도 한 번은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이전 십팔 년 초는 한번 그런 흐름은 좀 덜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걱정은 유가입니다, 사실.
네. 네. 어, 미국의 휘발유 값이 리터당 천오백삼십 원이 넘었다고요?
음. 네, 지금도 우리나라도 이, 이천 원 넘습니다.
우리는 얼마 합니까?
저도 놀랐습니다. 최근에 기름 올랐는데 이천 원이길래 어?
<gasps> 평균적으로요?
네.
아니면 비싼 집이 이천 원?
아, 아니요, 평균적으로.
음.
제가 그래서 저도 놀란 게, 어, 사실 제 차가 팔만 원이면 만땅이 채워지는데 십만 원이 거뜬히 넘어가더라고요.
네. 예. 어머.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도 오늘 또 오펙 플러스 정상회담이 있는데 이제 산유국에서 러시아를 제외하고 한다는 말 때문에 지금 러시아 재무장관도 오늘 사우디로 좀 가서 조금 기-, 논의를 좀 하지 않을까.
음. 네네네. 음.
사실 최근에 유가도 백십팔 달러까지 갔죠.
음.
사실 어떻게 보면 그동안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조금 살짝 완화되는 기조였는데 사실 이제는 이유에서도 러시아를 산유국을 제외하고 구십 퍼센트 정도의 수출을 어느 정도 그쪽에서만 한다고 얘기를 했었고, 그러면서 유가가 급등을 했었는데 사실 지금 이제 유가랑 환율이랑 계속 이게 금리랑 이제 연동되게 되면서 시장의 영향이 더 크게 변동성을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근데 이번에 유가가 급등하게 된 배경은 뭘까요? 사실 뭐 유럽에서는 뭐 러시아발 원유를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수입에 금지하는 제재에 동참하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이슈는 이번 주에 있긴 했었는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또 중국도 있습니다.
아.
중국이 봉쇄 완화가 되면 유가 수요가 증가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게 미리 좀 선반영이 된 격인 건가요?
또 추가적으로 여름 되면은 에너지 소비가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제가 항상 늘 걱정했던 게 어, 씨피아이 지수가 유월이 됐을 때 그 전까지 만약에 씨피아이 지수가 칠십, 팔 퍼센트 못 넘게 되면은 결국에는 칠월 달, 팔월 달 됐을 때 이 여름에 에너지 소비가 굉장히 많아지면은 결국 물가 인상을 그때까지 못 잡으면 제가 봤을 때는 더 경기 둔화 우려가 더 커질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도 계속 했었는데, 그게 또 최근에 환율이 팍 빠지긴 했었습니다만은 이번 또 씨피아이에 따라서 제가 볼 때 환율이 다시 상승할 여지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좀 이제 학습 효과 배운 거를 응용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게 요즘에 식량 보호주의가 굉장히 만연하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예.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설탕을 수출을 금지한다라고 했을 때 그때 뭐 그 천연가스 이슈였나요?
음.
뭐 대체재가 이제 폭등을 하고 그래서 저랑 이제 한번 그 설전을 펼치셨잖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유가가 이렇게 오르면은 우리는 대체 에너지 뭐 원전이라든지 아니면 뭐 예, 신재생 쪽으로 투자를 하는 게 더 맞을까?
네. 에너지, 뭐 신재생 에너지.
아니면 오르는 유가에 베팅을 하는 게 맞을까? 이런 것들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한테 팁 좀 주세요.
뭐 팁이, 뭐 팁이라고는 할 수는 있, 어, 그렇긴 하지만 사실 신재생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미 정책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조만간, 에, 저 이번 주 화요일 날 이제 한병화 이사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조만간에 이제 그린 부양안이 이제 미국 쪽에서도 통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네.
조 맨친 상원의원도 반대했던 사람이 지금 여기서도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태양광 풍력은 그동안 일주일 동안 올랐던 이유도 결국에는 이제 어느 정도 대체 에너지를 가쪽으로, 이쪽으로 몰리기 위한 지금 유럽 쪽을 이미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이런 쪽에 대한 투자가 제가 봤을 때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사실 이제 시기 단계이고 물론 오랜 기간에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물론 지금 중국 쪽이 태양광을 꽉 잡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실제적으로 그 상황에서도 지금 시장을 잡고 있는 게 오씨아이랑 한화솔루션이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는 조금 한번 이쪽에 대해 좀 접근을 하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유가의 반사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원전보다는 신재생 쪽을 좀 더 좋게 보신다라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또 미장에서 체크할 이슈가 있습니까?
어, 이슈라기보다는 이제는 오늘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아까 유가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실제로 오펙 정상회담에서 증산에 대한, 원유 증산에 대한 얘기가 어느 정도 오히려 소극적으로 나올 건지 적극적으로 나올 건지에 따라서 유가가 잡혀야 다시 한번 주가가 오늘 변동성에서 사실 오늘 국장 같은 경우는 빠지긴 시작하겠지만은 이게 다 흐름에 따라서 시장이 반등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유가가 달라지겠네. 네. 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재밌는 거 하나 있더라고요.
뭔데?
머스크가 출근하라고 이제, 어, reopening 되면서 이제 비대면이 아니고 저희 회사도 이제 다 대면으로 하기 시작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예. 음,
근데 <laughs> 직원들이 출근하기 싫다고 재택을 하고 싶다고.
아, 출근 싫으면 짐을 싸라. 무슨 꼰대, 꼰대도 아니고.
네.
<laughs>
<laughs> 머스크 요즘 왜 이렇게 <laughs> 막 나가죠?
예, 튀고, 튀고 싶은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야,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미장 체크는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고요.
네.
잠시 후에는요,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